일 회전 시작하겠습니다.
근데도 일 등 전에 윤건영한테
김성중 전북 원광대 레슬링 지도자가 주심을 맡았습니다. 탐색전을 벌이고 있는 두 선수, 상체만 사용할 수 있는 그레코 로만행
제가 한 뭐
천구백팔십사 년도 엘에이 올림픽에서 대한민국 그레코 로만행에서는 첫 금메달을 획득한 김원기 선수가 되겠죠. 멋진 엉치구리로서 대한민국의 그레코 로만행에서는 처음으로 금메달을 획득한 선수죠. 자, 같은 학교 선수들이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두 선수. 그렇지만 여기서는 시합이 곧 연습이고 연습이 곧 시합이라는 것을 두 선수가 느끼면서 과감하게 공격을 해야 승자가 될 수가 있고 훌륭한 선수로 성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백진국 교수는 두 선수가 결승전에 이렇게 만날 때 가슴이 가장 기분이 좋죠. 두 선수 어느 편도 들 수 없이 두 선수한테 맡겨놓고 있는 아주 감독으로서는 최고의 기쁨이죠. 좋은 찬스를 잡고 있는 청코너 강현진 선수 빠떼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어떤 빠떼로 공격을 할 것인가? 방어를 잘하는 김하중, 강현진 선수는 가로들기가 좋죠. 가로들기가 아주 좋은 강현진 선수, 과연 누가 인내심에서 이길 것인가? 자, 잘 빠져나오고 있는 김하중, 다시 들어올리고 있는 강현진, 누가 인내심이 강하냐? 아, 지금은 들어올리면서 바로 옆굴리기로 연결시켰죠. 이렇게 되면 삼 대 영. 다시 들어올려보고 있는 또 다른, 또 다시 들어갔습니다. 오 대 영이 되겠습니다. 청코너 강현진 선수의 가로들기가 좋기 때문에 저런 현상이 나는 것이죠. 자, 번쩍 들어올렸습니다. 번쩍! 아하, 지금은 실패를 했죠. 지금은 존 지역 밖으로 던져냈기 때문에 일 점으로서 선언이 되겠습니다. 공격은 강현진 선수가 공격을 했죠. 이렇게 해서 육 대 영 공격자 어드밴티지가 주어지는 것이죠. 여러분들 보다시피 공격자한테 훨씬 유리하게 만들어진 레슬링 룰이 되겠습니다.
자, 과감하게 공격을 해야 되죠. 김 화중 선수도 이 회전 기다릴 필요 없이 내가 스탠딩의 점수를 획득한다, 이런 마음으로 공격을 해야 훌륭한 선수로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. 강현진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점만 더 따면 끝나지 않습니까? 내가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. 과감하게 스탠딩의 점수를 따야 나중에 훌륭한 국가대표 선수가 되어서 올림픽에서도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다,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 회전 두 선수 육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한국 체대 강현진 청코너 선수가 되겠습니다. 예전 이어지겠습니다. 두 선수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전 이어지겠습니다. 두 선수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밀어붙이고 있는 두 선수. 자, 한쪽 팔을 끌어당기고 있는 김 화중. 그렇습니다. 지금 액션을 하라고 주문하고 있는 주심이죠. 자, 여기서 멈추면 패시브가 들어가는 것입니다.
네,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결승 경기가 끝난 후 단체전 시상이 있습니다. 단체전에 네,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결승 경기가 끝난 후 단체전 시상이 있습니다.
자, 칠 대 영이죠.
단체전에 참가하신 선수께서는 꼭 시상에 참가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뒤로 물러나서 코실의 원포인트까지 승리해서 팔 대 영 테크니컬 폴승으로 한국체대 강현진 선수가 승자가 되었습니다. 절대로 뒤로 물러나지 마라. 이순신 장군도 말씀하셨죠. 절대 물러나지 말라라고. 그래서 저렇게.